보통 집에는 그라인더들이 다들 잘 없는 데가 많거든. 그러니까 사포질 해야 되고 갈아야 되고 잘라야 되고 뭐 녹을 벗겨야 되고 그런 경우가 있거든. 그럼 드릴을 꼽아서는 아답터라 이거는 뭐 크게 힘들진 않아. 이걸 풀어가지고 사포질 할 때는 그냥 꼽아가지고 드릴을 꼽아가 돌리면 돼. 이거는 드릴을 그냥 일반 드릴도 똑같아. 그냥 돌리는 드릴도 이래가지고 이건 그냥 사포질 하는 거야. 그러면 깨끗해. 얘는 요놈은 녹트는 놈이라. 똑같아. 주로 철판이나 뭐 파이프나 상관없어. 녹트는 용도로 쓰는 거라. 이런 식으로. 그냥 깨끗하게 돼. 자, 이런 식으로 놓는다. 깨끗하게. 녹을 벗기는 용도로. 녹을 벗기고 나서 또 갈 수 있는 용도도 있다. 이거라. 돌을 꼽아가지고 그냥 갈면 돼. 똑같아. 이것도 한번 해볼까? 이거는 나중에 뭐 나사못이나 못을 박고 나서 대가리 자국 남아도 갈아도 되고, 그 거치면 갈고 싶을 때 갈아도 되고, 아까 요 빼빠는 이렇게 갈고 거친 걸 갈고 나서 다시 빼빠를 하게 되면은 깨끗하게 이렇게 나와. 그리고 또 웃기는 거 하나 있다. 이 녹남분을 갈아냈다. 이거 깨끗하게 이걸 갖다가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또 스프레이가 있다. 그러면 이제 철, 뭐 대문이나 뭐 어디든지 녹남 부분 녹을 벗겨내고 이 깨끗한 상태를 갖다가 내가 오래 유지하고 싶다. 페인트를 안 바르고, 페인트를 바른 후에도 발라도 이 광택이나 이게 뭔가 하면은 우레탄 니스라고 위에 코팅을 하는데 굉장히 이거는 뿌려 놓으면은 광택이 나고, 이런 철판에도 그냥 페인트만 된 철판에도 이렇게 뿌려 놓으면은 광택이 굉장히 오래가.